강제 해지 억대 급여 복귀 등번호 20번 귀환, 우승 열기 전하다, 포스트시즌 진출은 필수. 구단과 결별을 택한 이재원, 37 한화 이글스 의 결단은 구단과 본인 모두에게 긍정적 성과를 가져왔다. 연봉이 다시 억대를 회복했고 야구의 가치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된 시즌이었다. 이재원은 2023 시즌 마감 이후 은퇴 가능성에 직면했다. 2019년과 2022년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끈 우승 포수였으나 2023년에는 27경기 출전에 한정되며 입지가 축소됐다. 특히 2006년부터 SK, 지금의 SSG 소속으로 활약한 한 팀 선수였으나 이재원의 자리는 계속 줄어들었다. 이재원은 선수 생활을 지속하고 싶은 의지가 강했고 예상치 못한 방출을 선택했다. 그렇게 이재원은 새로운 소속팀을 찾아 떠나게 됐다. 그러한 이재원에게 기회를 준 것은 한화였다. 5천만 원에 계약하며 노련한 포수 이재원을 영입했다. 주전 포수 최재훈이 있었지만 경험 많은 포수가 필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2024년 이재원과 한화의 협력은 좋은 성과를 냈다. 이재원은 72경기에 출전해 타율 0.239 1홈런 16타점을 기록했다. 특히 354이닝 동안 포수 마스크를 착용하며 최재훈의 체력 관리를 도왔다. 이러한 공헌을 인정받아 이재원은 다시 연봉 1억 원을 받게 됐다. 10일 호주 멜버른 볼파크에서 대면한 이재원은 더욱 노력하라는 의미로 배려해 주신 것 같다. 야구는 즐겁게 해야 한다. 작년도 즐겁게 했고 올해는 더욱 즐기면서도 열정적으로 임해야 할 것 같다. 후배들을 지원하는 역할이지만 개인적으로도 더 향상된 모습으로 팀 성과에 기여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결심을 밝혔다. 굴곡진 지난 1년을 되돌아본 이재원은 이 나이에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을까 했는데 새로운 환경에서 내가 모르는 것들을 발견했다. 이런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어 매우 즐거웠다면서 적응도 순조로웠고 작년보다 이 자리에서 인터뷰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다고 미소 지었다. 이재원은 채은성, 안치홍 등 선배들과 함께 마무리 캠프에도 참가했다. 그는 2017년 이후 오랜만에 하는 것이다. 이번에 가서 후배들과 소통하고 와서 신선했다고 회상했다. 마무리 캠프 후에는 태안 앞바다에서 수영하며 약속을 이행했다. 이재원은 너무나 추웠다. 바닷물이 그렇게 차가운지 몰랐다. 나온 뒤에는 몸을 움직이기 힘들었다. 군대 시절 이후 처음으로 10년 만에 추운 날씨에 물에 들어간 것 같다고 설명했다. 약속을 지키면서 올해는 가을야구 진출에 대한 열망이 더욱 커졌다.
그 의지는 실천으로 이어졌다. 다시 등번호 20번으로 변경한 것이다. 마침 20번이 비어 있었다. 하이메 바리아와 펠릭스 페냐가 사용했던 번호였기 때문이다. 이재원은 행운의 번호다. 이 번호를 달고 팀이 좋은 성적을 냈다. 좋은 기운이 있어서 한화에서도 그러길 바란다는 생각을 했다면서 사실 고민했다. 좋은 번호라 후배들에게 양보할까 했지만 내가 착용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보겠다는 생각으로 선택했다고 웃으며 말했다. 이재원은 작년에는 가을야구에 진출해야 한다고 생각했다면 올해는 절대 못 가면 안 된다는 각오로 임하고 있다. 다른 팀들도 전력을 보강해서 약한 팀은 없다고 본다. 그래서 선수들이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며 나도 작년에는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면 올해는 주어진 기회 속에서 내가 출전했을 때 승리할 수 있고 개인 성적과 팀 성적을 모두 향상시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려 한다고 포부를 전했다. SK와이번스, 현 SSG 랜더스, 레전드 포수에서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희망으로 거듭난 이재원 선수는 2006년 프로 데뷔 이후 한국 프로야구를 대표하는 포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입단 초기부터 뛰어난 포수 실력으로 주목받았으며 군복무 기간 상무에서도 주전 포수로 활약했습니다. 제대 후에는 SK의 확실한 주전 포수로 자리 잡으며 팀의 중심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SK 와이번스 시절 이재원 선수는 2007년, 2008년, 2010년, 2018년, 2019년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끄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포수로서의 뛰어난 리드와 배터리 운영으로 투수진의 절대적인 신뢰를 얻었으며 에이스 김광현과의 환상적인 호흡은 지금도 많은 팬들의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17년간 한 팀에서 활약하며 원클럽맨의 상징이 되었고 수비력뿐만 아니라 타격에서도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2023 시즌 출전 기회가 감소하면서 은퇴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이재원 선수는 현역 연장을 위해 과감한 자진 방출을 결정했고 한화 이글스와의 새로운 계약으로 제2의 야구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5천만 원이라는 낮은 연봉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도전을 선택한 그의 결정은 현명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한화 이글스에서 이재원 선수는 72경기에 출전하여 타율 0.239, 1홈런 16타점의 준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354이닝 동안 안정적인 포수 마스크 수비를 보여주었고 주전 포수 최재훈의 체력 안배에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특히 젊은 투수진들의 멘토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며 베테랑으로서의 경험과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했습니다. 2024 시즌을 앞두고 이재원 선수는 더욱 철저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캠프에 자발적으로 참가했으며 태안 앞바다 입수 공약도 성실히 이행했습니다.
등번호 20번을 선택하며 우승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현했고 동계 훈련을 통해 체력을 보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 연봉 1억 원에 재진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포스트 시즌 진출은 필수라는 강한 목표를 설정한 이재원 선수는 개인 성적과 팀 성적 모두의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보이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경기 운영과 리더십 발휘를 약속했으며 팀 전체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뛰어난 투수 리드 능력, 안정적인 수비력과 블로킹 능력, 클러치 상황에서의 강한 집중력은 이재원 선수의 주요한 장점입니다. 또한 팀 분위기 메이커로서의 역할과 후배 선수들과의 원활한 소통 능력은 팀 내에서 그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2024 시즌 한화 이글스의 중심축 역할이 기대되는 이재원 선수는 젊은 투수진들의 성장을 이끄는 멘토이자 포스트시즌 진출을 위한 핵심 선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베테랑의 경험을 살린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팀 리더로서의 영향력 확대가 예상되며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